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이입니다. 기나긴 겨울을 지나 드디어 저희 섬에 봄이 왔습니다. 이렇게 타일도 다시 싹 깔아주고 해변 뒤편에 돌계단을 만들어서 2층도 만들어주고 돌다리랑 폭포도 만들어줬다니까요. 먼저 광장부터 꾸며주려는데 2층으로 올리면서 보이는 저 절벽이 거슬려서 중세의 거리로 먼저 가려줄게요. 밤이 되면 불도 들어오니까 가로등도 필요 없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어때요? 하늘색으로 하니까 시원해 보이고 저희 섬이랑 잘 어울리죠? 양쪽으로 야자나무도 한 그루씩 딱 심어주고 울타리를 쳐. 아, 꼭 이 공사를 이래 방해한다니까. 반대쪽을 먼저 쳐줄게요. 일어날 생각이 없네. 일어날 생각이 없어. 오른쪽을 먼저 울타리를 다 세워줍니다. 타이밍 봐라. 네, 누구는 공사하고 누구는 쉴 수 있죠, 그죠? 들었나? 갑자기 빗자루질을 하네. 어머, 서머가 저 공사하라고 비켜주는 것 봐요. 진짜 착하다. 그렇게 광장 주변으로 울타리를 둘러줍니다. 근데 약간 제주도 느낌 안 나요? 나만 그런 느낌이 나는가? <laughs> 그렇게 저만의 제주도 느낌이 나는 울타리를, 아, 이게 또 요 와서 일하고 있네. 시대의 흐름 얘기하지 말고 공사의 흐름을 좀 생각해 줄래? 유난히 오늘따라 걸림돌이 많네요. 보이시죠? 저희 섬 인싸예요. 이렇게 광장 주변에 울타리를 둘러주고 야자나무만 심어주면 광장 꾸미기는 끝이 납니다. <laughs> 어때요? 광장 꾸미기 어렵지 않죠, 여러분? 이제는 짜투리 공간을 꾸며줘 볼게요. 이곳은 휴양지풍 해변 뒤편에 있는 짜투리 공간인데요. 역시나 중세거리로 절벽을 가려줍니다. 펜스도 쳐봤었는데 저의 최종 선택은 중세의 거리입니다. 절벽에 둘러준 뒤 파티션 폴로 주민들이 강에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가려줍니다. 이렇게 역시나 야자나무 옆에는 선인장을 배치해주는데 둘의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곳에 스틸 펜스로 자전거 주차구역을 만들어주고 장식용 공원시계도 배치해줍니다. 마무리로 원예 왜건까지 배치해주면 모든 꾸미기는 끝이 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봄을 맞아 섬 곳곳을 이렇게 꾸며보았는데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